이에스피엔에서 유월 이십일일 기준 파워랭킹 순위를 발표했습니다. 이에스피엔에서 밝힌 순위 이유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미드시즌 컵을 본 사람에게는 놀라운 일이 아닙니다. 재키러브의 bottom 라인과 나이트와 카사의 미드 정글 시너지 효과는 현재 세계 최강입니다. 이번 엘피엘 서머에서도 징동 게이밍을 잡아내며 증명했습니다. 더 무서운 부분은 아직도 계속해서 성장하고 있고 더 성장할 여지가 있는 팀입니다. 티원은 개막전에서 다소 불안한 출발을 했지만 패배로 드러난 약점을 빠르게 극복했습니다. 서머 스플릿은 티원의 롤드컵 성적을 가를 중요한 시즌이 될 것입니다. 티원이 시즌이 끝날 때까지 삼 위 안에 든다면 페이커보다 플레이오프에서 더 나은 사람은 없습니다. 이번 엘이씨 서머 시작 후 지투는 삼 승 이 패로 티원과 비슷한 위치에 있습니다. 그러나 티원처럼 시동만 걸면 다시 달릴 수 있습니다. 퍽즈의 원딜 포지션만 안정된다면 더 좋아질 것입니다. 우지가 은퇴한 후 많은 사람들이 알엔지에 대해서 궁금해했습니다. 베티와 신인 선수를 중심으로 그들은 잘해가고 있고 엑셀비는 스프링 때는 아쉬운 모습을 보여주었지만 발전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징동게이밍은 현재 실망스럽긴 하지만 중국 최고팀 중 한 팀입니다. 카나비는 여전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지만 다른 라인에서 흔들리는 모습을 자주 보여주어 팀이 흔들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알엔지, 티이에스를 만난 빡빡한 일정이 있었기에 아직까지 징동게이밍의 평가를 떨어뜨리진 않겠고 이번 주의 모습을 보고 다시 방문하겠습니다. 디알엑스의 초비는 작년보다 더 발전해 데프트와 함께 이미 월드 클래스입니다. 케리아 역시 최고의 재능입니다. 하지만 이 세 선수에 있어서는 비교적 조용한 봄이었습니다. 초비, 데프트, 케리아는 이천이십 년 말에 세계 일 위를 차지할 수 있는 능력이 있습니다. 그렇게 되기 위해서는 도란과 표식의 활약에 달려 있습니다. 씨나인은 북미에서 압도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만 북미에서만 경쟁하여 보류될 것입니다. 복한규 감독을 필두로 북미가 기다린 팀으로 북미에선 본 적이 없는 팀입니다. 하지만 문제는 국제전입니다. 과연 씨나인은 북미를 넘어 세계대회에서 엘씨에스의 편견을 깨고 좋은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까요? 프나틱은 지난주 매드 라이온스와 오리겐에게 패하며 흔들리고 있습니다. 최근 경기들은 우리의 전력평가에 미쳤고 프나틱이 봇 라인에 대한 해결책을 찾을 수 있을지 지켜볼 것입니다. 우리가 원했던 젊은 팀이 등장했습니다. 그들은 성장해 지투, 프나틱에게 도전할 것입니다. 그들은 큰 잠재력으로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정말 기대가 됩니다. 지난 엠에스씨에서 얼마나 높이 올라갔는지에 대해서 놀랐지만 이 시점에서 더 이상은 놀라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도인비를 필두로 강력한 모습을 보여주었고 칸도 팀에 적응하고 있습니다. 그 밖에도 십이 위 담원, 십삼 위 젠지, 십오 위에는 아프리카 프릭스가 랭크되어 있습니다. 이 내용에 대해 티원이 이 위인 것에 대해 너무 높다고 말이 안 된다고 공신력이 떨어진다는 여론도 많습니다. 그 밖에도 알엔지와 티원은 항상 고평가를 받는다고 하는 여론도 많습니다. 서양이다 보니 엠에스씨보다는 각 리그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었던 혹은 보여주고 있는 팀들을 고평가한 것 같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